요새 아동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늘어나고 있잖아. 불안해 정말.
그래서 남양주시가 사회단체 새마을교통봉사대, 남양주 남부경찰서 등 관계자와 함께 등하교길 아동안전 캠페인을 벌였다고.
어, 우리 학생들 등굣길이 든든했겠는걸.
그렇지. 그래도 조심조심 건너요.
미래를 만들어갈 어린이들의 안전을 지키는 건 남양주시의 미래를 지키는 일이나 다름없잖아.
오, 낙낙아, 방금 말 좀 멋졌다.
그래?
응, 그래서 남양주가 아이 키우기 좋은 남양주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야. 앞으로 실질적인 안전망을 만들고 등하교길 아동안전을 강화하겠다는 거지.
등하교길 아동안전 확보를 위한 특별 대책도 세웠다며? 아동안전 사각지대 놓치지 않겠어요. 뉴스데스크
크낙! 지난 이십이일 남양주시와 대진대학교가 업무협약을 맺었어.
왕숙 도시첨단 산업단지 중심의 AI 산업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협약이었지?
맞아, 지역과 산업, 교육을 위한 협약이야.
오늘의 협약은 남양주시하고 대진대학교가 경기 북부를 넘어 대한민국 수도권의 신성장 핵심 거점으로 도약한다는 혁신의 여정을 위해서 함께 손을 잡고 새롭게 심은 씨앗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지역적 기반을 통한 같이 협력하고 상생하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협약으로 남양주시와 대진대학교는 AI 산업 생태계 구축에 대한 정책을 함께 개발하고 인재 양성과 교육 분야에서 협력하는 등 모두 아홉 개 분야에서 함께 나가기로 했어.
앞으로 왕숙 도시첨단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수도권 최고의 AI 산업 허브이자 경기 북부의 대표적인 미래 첨단 산업 거점 도시가 될 남양주를 기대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푸른 가을 하늘이 아름다웠던 지난 주말 남양주시 평생학습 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정약용이 말하는 배움, 정말 배움이란 주제로 열렸지?
맞아. 시민과 학습 동아리, 지역 대학과 기관 등 모두 삼천여 명이 참여해서 남양주의 평생학습 성과와 배움의 즐거움을 나눴다고.
개막식에서 선보인 샌드아트 영상은 평생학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내용이었어.
우리 평생학습의 발전 방향과 우리 발전 전략에 관해서 함께 생각해 보시면서 또 많은 밖에 이 체험 부스 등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의 우리 시의 평생학습이 실현되는 모습을 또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혜의 열쇠로 남양주 평생학습의 문이 열렸습니다.
시민과 함께 평생학습의 성과와 배움의 기쁨을 나누며 정약용의 정신을 이어가는 남양주시 평생학습 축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거리가 가득했던 제구 회 평생학습 축제 덕에 행복했어요.